자, 우리 채소 육묘장인데요. 지금 계속 아주까리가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에 아주까리 올라왔고, 와, 뭐야 이거. 저기에 또 올라왔고, 야, 뭐 하루가 다르게 막 올라오네요. 완전 <laughs> 심지도 않은 거는 왜 이래 잘 올라와? 여기에 또 올라왔네? 골과 골 사이에 또 올라왔어요. 야, 이거 다 옮겨 심어야 되겠습니다. 아주까리 괜히 심었네. 이거 그냥 육묘장에 물만 주면 자동으로 올라오네요. 아, 그 이유가 바로 이 육묘장 옆에 큰 아주까리 나무가 있거든요. 여기서 자기들이 그냥 씨를 퍼뜨리고 물을 만나니까 그냥 발화를 하는 거죠. 야, 사람이 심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올라오네요. <laughs> 제가 심은 거는 뭐, 잘 안 올라와요. 진짜 잘 안 올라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얘를 좀 옮겨야 되겠어요. 자, 여기에다 심고요. 서쪽 해가 못 들어오도록 보호망도 쳐주고, 너 잘 살아야 된다. 어우, 잘 살아요. 뭐 <laughs> 이거는 주문을 안 내어도 돼. 그냥 알아서 잘 살아. 자기가 너무 잘 살아요. 지금 여기가 육묘장이거든요. 예, 육묘장 바로 옆에 심어서 육묘장에 서쪽 햇살을 조금 더 차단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피복도 좀 해주고요.
아우, 잘 산 것 같다. 여기 있는 또 얘도 또 캐서 다른 데도 옮기겠습니다. 어이구, 신났다, 신났어. <laughs> 오늘은 뭐 네 포기를 옮겨, 세 포기를 옮기네, 세 포기를. 여기서 잘 크거라. 오, 이거 뭐야, 벌레야. 우와, 이 벌레가 막 생기네. 이런. 또 서쪽에 보호망도 서쪽 햇살을 받지 말거라, 이렇게 해주고, 주변에 유기물도 좀 덮어주고요. 좋아, 잘 살아라, 잘 살아라. 마지막 한 개 더. 얘는 모닝글로리하고 모닝글로리 사이에서 났네요. 너도 잘 살아야라. 자, 우리 집에 이제 천지가 아주까리입니다. 아주까리. 피복도 해주고, 좋아. 마지막으로 물. 얘도 잘 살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하루에 3개를 옮겨 심었네요. 오늘도 나무 심기는 계속됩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집에 이런 마당에 브릭 잔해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를 전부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 특히 저쪽 서쪽 벽에 브릭 잔해들이 너무 많아서 지저분했는데요. 이걸 전부 한쪽으로 몰아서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어요. 아, 너무 어지러워. 한다 한다 하고 제가 막 바쁘고 힘도 없고 그래서 계속 미루었는데요. 오늘 아침부터 조금씩 조금씩 해야 되겠어요. 오, 이런. 너무 심해, 너무 심해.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심하다. 어우, 몇 날 며칠 청소해야 되겠어. <laughs> 너무 심해. 야, 한참을 작업했는데요. 하루 만에 할 분량이 아니네요. <laughs> 좀 쉬었다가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또 여기 잘 익은 토마토를 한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아, 이 또 새가 이렇게 갉아먹었네. 이야, 이 새 대단하네요. 와, 이렇게 많이 먹었어. 와, 이 녀석들이. 아니, 제가 이거 새 오지 말라고 일부러 이 뭐야 이거 페트병 찌그러뜨려 가지고 새 눈 반사하라고 이 막아놓고 새 피해 막기 위해서 여기 놔두었는데, 야, 그걸 뚫고 그냥 무시하고 여기 와서 먹었네. 아무 효과가 없나 이게? 효과 있는데. 새는 그 눈이 부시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걸 제가 이거 놔뒀는데 그것도 막 여러 방향에서 반사하라고 찌그러뜨려 가지고 놔뒀어요. 야, 그런데도 여기 와서 이걸 다 먹었네요. 야, 새가 머리가 좋구나. 머리가 좋아. 옆에 거는, 오, 옆에 거는 멀쩡하네. 옆에 거를 따서 먹어야 되겠어요. 야, 이거는 새 먹도록 그냥 놔두죠 뭐. 어차피 먹은 거 많이 먹으라 새도.
와, 요즘은 토마토 따먹는 재미로 일합니다. 우리 집에 토마토가 거의 매일 한 개는 따먹을 수 있거든요. 너무 좋아요. 우리 채소 육묘장 바로 옆에도 또 이렇게 조그만한 뭘 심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이제 배추라든가 옮겨 심으면 되겠죠. 아, 어우, 야, 힘도 좋다. 야, 한 방에 뒤뿌네. 야, 대단해, 대단해. 야, 우리 대문이 또 고장이 났어요. 예. 시건장치가 고장 나서요. Dernier, dernier. 자,
Oui, comme ça. Comme ça. Prêt. Ah, cadenas.
응, 위, 위.
Deux, hein?
응.
Deux.
응.
와, 갱게이가 또 고쳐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갱게이 힘 좋다. 아, 집이 뭐 자꾸 고장이 나요. <laughs> 여기 막 시원찮아, 진짜. 아, 환장하겠어. 쫀쫀하게 돈 들어가는 것도 많고 집이 진짜 힘드네요. 여기 보면 이 시건장치 이게 고장이 나서 문이 잠겨지질 않아요. 그래서 뭐 도둑의 우려도 있지만 제일 문제는 염소죠. 염소가 그냥 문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문 열고 염소가 한번 들어왔다 하면 뭐 우리 식물들이 다 아작 나겠죠. 예, 염소가 제일 무서워요. 염소가. 야. 아, 지금은 12시인데요. 이 땅 온도를 한번 재볼까요? 아, 53도. 아, 아직은 안 올라갔네요. 보통 60도 넘어가는데. 네, 53도고요. 우리가 어제 설치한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 <laughs> 그늘막 설치했는데요. 여기 안에 그늘에 한번 온도를 보면, 와, 35도. 엄청나게 시원하네요. 와, 35도. 자, 다시 이쪽 밖에는 55도. 야, 20도 차이 나네. 와, 진짜 차이 많이 나네요. 자, 요거 그늘막 하나 만들었는데 20도 차이 납니다. 아, 굉장한 차이 많이 나네요. 지금 55도인데요. 여기 한 2시쯤 되면 거의 한 65도, 20도 더, 10도가 더 올라가거든요. 그때도 한번 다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고쳤군요. 오, 좋아졌다. 이세봉, 갱게이세봉, 갱게이세봉. 와, 모르. 이야, 아이디어 좋다. 이렇게 바꿔버렸네. 아주 그냥 1차원적으로, 1차원적으로 당겨서 여기에 자물쇠로 잠근다.
Il faut prendre ici.
아, 전에는 아주 비싼 열쇠를 샀거든요. 근데 이게 금방 고장 나버리네요.
이 중국산인가? 이 비싼 걸 샀는데 차라리 1차원적으로 그냥 이렇게
Ça ouvre comme ça, mettez cadenas, fermé, après entrer. Parce que pas ça, toi entrer ici, personne venir ici, fermé, allez, toi non sorti.
오케이. No sorry.
<laughs> Bien montrer ici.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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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Ça ouvre comme ça, monte ici, fermé, après entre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pré, compré bien. Moro très bien. <laughs> Merci, merci.
Ok. Bien massé.
백망자. 와, 여러분 제 그림자 보이시나요? 지금은 오후 3시입니다. 거의 아주 더울 텐데요. 이때 한번 온도를 체크해 볼게요. 먼저 이 그늘막 밖의 온도를 보겠습니다. 53도 똑같네. 다시 53.7도고요. 여기 그늘막에 들어가 보면 몇 도일까요? 36.9도. 아, 이게 확실히 오후에는 그늘막이라도 덥네요. 37도. 그늘막이라도 상당히 덥구나, 오후에는. 역시 사막은 사막이다. 그래도 오늘은 조금 시원합니다. 날씨가 또 갑자기 시원해졌어요. 상당히 시원함을 느껴요. 다행이다. 여기 육묘장에 물 줬는 데는 어떨까요? 여기 지금 육묘장도 굉장히 뜨거운 것 같은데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몇 도일까? 오, 여기도 38도야. 되게 뜨겁네. 와, 너무한데? 이 안에 볼까요? 육묘장 안에가 38도. 야, 육묘장 안에도 38도가 나오는군요. 아, 다음은 자, 여기 우리 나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아주까리 여기 그늘이 조그만하게 졌는데요. 줄기 그늘이죠. 요거는 과연 몇 도일까요? 43도. 야, 그래도 많이 떨어진다. 43도나 되네요. 옆에 해가 뜨는 데는 51도잖아요. 바로 옆에 나무 그늘이 있는 데는 42도. 아, 거의 9도 정도 차이 나네. 야, 여기 조그만하게 요렇게 그늘이 졌다고. 요 나무 줄기인데 요게 그냥 9도나 떨어져요. 요 옆에에 비해서. 신기하네. 다시 해볼까?
42도, 49도, 51도, 41도. 이야, 역시 그늘이 중요하구나. 나무를 많이 심어야 돼. 나무도 엄청나게 떨어뜨립니다. 는 이제 옥상의 그늘막 별도로 약 한 3m 정도 공사를 했는데요. 여기도 한번 기온을 재볼게요. 여기 타일은 온도가 몇 도일까요? 44도. 어우, 타일이 많이 시원하네. 45도. 와, 타일이 별로 온도가 안 올라가네. 여기 그늘은 31도. 13도나 차이 나네요. 와, 이거 확실히 타일이 시원하긴 시원합니다. 30.6도. 와, 30.3도. 다시 해 있는 데는 44도. 와, 여기가 훨씬 시원하네. 저기 지붕에 양철 아연 함석판 한번 볼까요? 39도, 33도. 이거 위치에 따라서 차이가 좀 나네. 36도. 와, 여기가 뭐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집니다.